기도는 기본적으로 반복적인 연습과 훈련이에요. 그래서 죽는 그날까지, 관뚜껑 닫고 들어가는 그날까지 끊임없이 이 의식성찰과 식별을 하면서 혹은 기도를 하면서 우리가 살아야 되는 거예요. 내가 어느 정도 고수가 됐다고 해서 거기서 딱 멈추면 결국 사람은 퇴화하게 돼 있어요. 예. 그래서 기도는 죽는 그날까지 반복적인 연습과 훈련이다. 예. 근데 이렇게 기도를 좀 배우고 나면, 아, 기도가 참 쉬운 거구나. 제가 그랬잖아요. 저는 50년 넘게 살면서 기도가 제일 쉬웠다고. 근데 그거를 내가 체험으로 알아야 돼요. 이걸 체험으로 알기 전까지는 기도가 나랑은 좀 먼 것처럼 느껴져요. 대영성가나 신비가들만이 하는 기도. 그러니까 우리는 맨날 묵주만 해. 묵주기도. 그러면 염경기도, 청원기도, 거기에 머물러 있어요. 그래서 더 깊숙이 들어가는, 내 마음속 깊은 곳 30m까지 들어가는 기도를 여러분들이 하실 수가 있는데 그 기도를 가르쳐주는 사람이 없어요. 우리 이사장님하고도 그런 얘기를 했어요. 영적인 갈급함, 내적 갈망, 이 영적인 목마름이 있는데 그거를 채워줄 곳이 없다고. 그 채워줄 곳이 전국에 딱 한 곳 있습니다. 어디? 복음화발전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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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복음화 발전소에 미친 사람이야. 예. <laughs> 예. 맞아요. 복음화 발전소도 맞고, 복음화 발전소도 맞아요. 예, 제가 볼 때는. 그리고 한마음이에요. 예. 제가 여기 한마음에 언제까지 있을지 몰라요. 하느님만 아셔요. 그래서 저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정말로 농담이 아니에요. 여기 어렵기 때문에 수익을 창출해야 되는 것도 맞아요. 그 역할도 제가 해야 되기 때문에. 제가 이제 운영위원장으로 있기 때문에 여기 운영과 관련한 모든 책임을 제가 맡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어쩔 수 없어요. 근데 그거는 세속적인 거고, 솔직히 말씀을 드리면 제가 보좌신부 때 저한테 기도 잘하고 싶어요, 기도 어떻게 하는 거예요 물으시는 신자들 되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보좌신부 하면서 할 때, 아, 신자들이 나름대로 기도를 열심히 하는데 왜 성당 마당에서 머리끄댕이 잡고 싸우고 계속 미워하고 시기 질투는 왜 여전히 남아있고, 아, 왜 이런 거지? 기도는 사제들보다도 더 열심히 하는데 왜 그런 거지? 제가 나름대로 이렇게 생각을 해보니까 원인은 딱 하나였어요.
기도를 묵주기도만 하니까. 묵주기도나 염경기도나 청원기도, 혹은 여러분들이 어떤 재속회에 속해 있어서 나름대로 해야 할 본분 기도들이 있어요. 그래서 어떤 분들은 일어나서 2시간씩 기도하고 시작한다, 하루를. 그게 나쁘다는 얘기가 아니라 그 기도 자체가 나의 영성적인 성장과 나의 영성의 성숙을 도모하진 않아요. 그게 비례하진 않는다는 뜻이에요. 왜냐? 영성적인 그 기도는 자기를 돌아보고 성찰할 줄 아는 그런 기도를 할 줄 알아야 돼요. 그래야 우리가 성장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그때 결심을 했어요. 보좌신부 때. 나중에 내가 기회가 되면 우리 신자들에게 기도를 가르쳐 줘야겠다. 그때 제가 23년 전에 결심을 했어요. 그리고 나서 근데 계속 그거를 가르쳐 줄 기회가 없는 거야. 그렇잖아요. 뭐 보좌신부 때는 뭐 본당 신부 눈치 보여서 못하지. 또 그 다음에는 교구청에 있으니까 교구청 일을 해야 되니까 할 수가 없어. 내 신자가 없잖아. 예. 그렇잖아. 우리 신부님이라고 불러주는 신자가 없어. 그러니까 기회가 없어. 그리고 나서 주임 신부를 46에 성추성당을 처음 간 거예요. 갔더니 신자가 100명이야. 신자가 100명. 완전 시골 본당. 할 일이 없어. 미사가 없어. 단체도 없어. 애들도 없어. 아무것도 없어. 예, 돈도 없어. 예, 아무것도 없어. 그래서 어떻게 제가 성추성당 가서 그때부터 피정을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피정을 개인적으로 성추성당에서 하면서 그때부터 기도를 가르친 거예요. 기도 영성학교도 하고. 그래서 이제 코로나 기간에 제가 코로나 기간이었어요. 모집을 했는데 100명이 왔어. 성추성당이라고는 그 시골 본당에 기도를 배우러. 코로나 기간에. 예. 어쩜 좋아? 예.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기도는 여러분들이 아침을 먹고 점심을 먹고 저녁을 드시듯이 저녁이 되면 잠을 자고 아침에 일어나듯이 우리의 일상이에요. 그래서 내 몸에 배야 돼요. 내 몸에 배야지 저절로 흘러나와요. 몸에 배지 않으면 억지로 하게 돼. 억지로 한다는 것은 어떤 의미냐? 제가 비유적으로 설명하면 여러분들 아침에 치약을 짜죠. 치약을 이렇게 짜요. 근데 치약이 다 오래 써가지고 얼마 없어. 그러면 어떻게 해요? 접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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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하고 이렇게 하시죠. 자, 쥐어짜면 힘들어요, 안 힘들어요? 힘들죠. 기도는 쥐어짜는 게 아니에요. 기도는 몸에 배서 흘러나오는 거예요. 마치도 땀이 많은 사람들이 땀이 저절로 흘러나오죠. 그런 것처럼 내 안에 사랑이 많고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로 꽉 차 있으면 기도는 저절로 되는 거예요. 내가 하고 싶어, 안 하고 싶어 이런 개념이 아니에요. 기도가 저절로 되는 그 단계가 돼요. 그래서 어떻게? 쥐어짜는 게 아니라 치약 내가 오늘 새로 샀어. 그러면 어떻게 해요? 신경 안 쓰고 짜가지고 막 이러잖아. 힘들어요? 안 힘들어요? 안 힘들잖아. 그렇게 치카치카를 하는 것처럼 기도는 자연스럽게 흘러나오는 거다.